저희가 성균관대학교 캠퍼스타운의 catch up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참 느낀 게 많았습니다. 저희가 사업성이 다소 부족했던 좀 기술주의의 회사였는데요. 다른 회사의 대표님들과 많은 토론과 상의를 하면서 저희 사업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, 저희가 피부를 진단하는 인공지능 회사여서 처음에 많은 피험자 빅데이터가 필요했습니다. 그런 빅데이터를 구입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catch up 사원단에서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.
성과발표회 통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진행한 사업 피드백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었고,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은 조언 얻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성균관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을 참여하면서 많은 멘토분들을 만나고 저희 서비스를 가다듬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게 가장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매달 멘토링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개발하는 서비스에 있어서 조금 디테일하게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, 실제로 소비자들이 들어왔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미리 컨설팅을 받고 대비할 수 있어서 앞으로 서비스를 운영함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담당자분께서 되게 신속하게 항상 제가 문의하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고 명확하게 알려주셔서 되게 좋았고, 제가 문화예술 쪽 창업자인데 문화예술 관련한 지원이 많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종로구랑 연계해서 협업할 수 있는 자리를 또 몇 번 마련해 주셨거든요. 문화예술을 지원해 준다는 측면에서 좋았고, 되게 잘하고 계신 팀들을 많이 봐서 자극을 많이 받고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